네, 다시 공과로 돌아왔습니다. 공과 어디 갔지? 하시는 분은 빨리 찾으시고요. 예꿈 A-5로 들어갑니다. <laughs> 네, 먼저 주일날 나눠드릴 거예요. 이 책에 이번 달 다 그림이 들어가 있어서 이 책을 사용하도록 할 거고요. 구약 1입니다. 구약 1 찾으셔서 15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아시죠? 네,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책 주일날 찾으셔서 챙기시고요. 아이들하고 chant 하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까꿍이에요. <laughs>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여기 보세요. 14장 6절 말씀까지 하시고 아이들한테 이거 보여주는 건데 파란 종이하고 보라색 종이를 합쳤어요. 그래서 반절만 풀칠했고요. 그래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하면서 노래하셔도 되고 이거 하시면서 이거 보여주셔도 될 것 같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하면서 아이들이 어? 뭐지? 뭐지? 하겠죠. 그래서 자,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포도는 무슨 색깔일까? 아이들하고 포도는 보라색이지. 물은 파란색이지. 그런데 파란색이 보라색이 되는 일이 일어났대. 누가 말씀하셨냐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하면서 하면 좋을 듯 해요. 그래서 이거 chant하시고 말씀 이거 아이들하고 읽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활동인데요. 활동은 여기는 좀 단순해요. 단순하다는 의미가 그냥 색칠하기가 돼 있어요. 그래서 색칠을 하셔도 돼요. 네, 그냥 색칠을 하셔도 되고 상황에 맞게 제가 그냥 몇 가지 더 팁을 드리는 거니까 하시는 거는 이제 선생님이 어떤 걸 몇 개를 선택하실지는 이걸 이제 보라색 종이가 있으면 찢어서 풀로 붙여서 찢어서 붙여놓은 것도 되고 스티커로 좀 찾기가 스티커 색종이도 있긴 있어요. 스티커 뒤에 댈 때는 문구점에 가서 스티커 색종이 달라 하거나 다이소 가면 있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찢어가지고 이렇게 띄어서 붙여도 되고요. 제가 또 마지막 알려드린 팁은 이거를 반절을 잘라요. 네, 이렇게 칼로 반절을 잘랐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뒤에다 집어넣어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뒤에 세워놓고 이제 여기서부터 노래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헉! 올라오죠? 예, 뒤에서 미는 거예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하면서 아이들하고 물이 포도주 된 이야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첫 번째 색칠하기, 두 번째 이런 거 찢어서 붙이기, 또는 세 번째 이거 이렇게 올라오기. 순서를 다르게 해도 돼요. 첫 번째를 이걸 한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색종이를 찢어서 붙인 다음에 색칠을 더 위에 덧붙여서 하는, 그러니까 시간을 늘리는 방법이에요. 아이들하고 기도하시고요. 이번 8월달 주제는 믿음이에요. 휴가 때문에 마음이 바쁘시죠? 근데 어디 가지는 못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포도주가, 아니 포도주가 아니고 물이 포도주가 됩니다. 우리 코로나도 그렇게 바뀔 거라 믿어요. 감사합니다.